아니하더라. 아멘. 오늘은 창세기 32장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이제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의 이야기가 계속 진행되고 있습니다. 아브라함이 누구로 낳았습니까? 이삭을 낳았습니다. 또 이삭은 누구로 낳았습니까? 에서와 야곱을 낳았습니다. 에서와 야곱이 장성하고 이제 이삭이 죽을 날이 가까이 왔습니다. 그랬을 때 이삭은 누구에게 축복을 먼저 하려고 했습니까? 에서에게 축복을 하려고 했습니다. 그러나 누가 사기를 쳤죠? 야곱이 사기를 쳤습니다. 야곱은 어머니 리브가와 함께 짜고 사기를 쳐서 그 장자의 축복을 가로채 버렸습니다. 그러자 에서는 야곱을 죽이려고 했었습니다. 그때 리브가는 자신의 친정이었던 밧단 아람, 그러니까 곧 하란에 야곱을 보내기로 결정했었습니다. 야곱이 그 하란에 가서 20년 동안 하란에 머물렀습니다. 외삼촌 라반의 집에서 20년간 열심히 일하면서 자신의 처 4명과 자신의 자식들 12명과 그리고 자신의 재물을 가지고 가나안 땅으로 돌아오려고 했었습니다. 생각해보면 야곱은 아주 혈혈단신으로 아무것도 없는 곳으로 하란에 갔었지만 돌아올 때는 달랐었습니다. 하나님께서 베델에서 야곱이 서원을 했었을 때에 내가 너와 함께하겠다, 너에게 큰 소유를 주겠다 말씀하셨던 것처럼 하나님께서는 20년 뒤에 그 약속을 지켜주셨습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에 보면 그가 얼마큼 많은 복을 받았냐, 창세기 32장 13절과 15절의 말씀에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야곱이 거기서 밤을 지내고 그 소유 중에서 형 에서를 위하여 예물을 택하니 암염소가 200이요 순염소가 20이요 암양이 200이요 순양이 20이요 젖나는 낙타 30과 그 새끼요 암소가 40이요 황소가 10이요 암나귀가 20이요 그 새끼 나귀가 10이라. 여러분, 지금 암염소만 200이고요 암양만 200입니다. 또 다른 거 보면 어마어마한 숫자들이 있습니다. 여러분, 이것이 전 재산이었습니까? 암양만 200만 하더라도 어마어마하게 크다라고 생각이 들 텐데, 그러나 그것은 자신의 소유 중에 에서에게 선물로 줄 것만 빼었던 겁니다. 바꿔 말하면 야곱은 훨씬 더 많은 가축을 가지고 있었다는 것을 우리는 분명히 알 수 있습니다.
야곱은 빈털터리로 혈혈단신으로 거의 하란에 갔었지만 하나님께서는 그 20년 동안 그의 가족들도 생기게 하시고 그의 재물도 생기게 하셨음을 분명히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돌아올 때 아주 기분 좋게 돌아왔었을 겁니다. 그런데 하나 문제되는 게 있어요. 무엇이 문제가 되겠습니까? 20년 전에 자신이 사기를 쳤었던 그 형 에서의 마음이 문제였었습니다. 아직 풀지 못했었거든요. 야곱이 왜 이삭을 떠났습니까? 에서에게 사기쳐서 그런 건 아니겠습니까? 에서가 죽이려고 하니까 하란으로 도망가 버렸단 말이에요. 그래서 야곱은 늘 마음을 졸이며 살았습니다. 왜냐하면 마지막으로 형 에서를 본 모습은 자신을 향한 분노가 가득 차고 그 눈빛에는 자신을 죽이려고 했었던 그 눈빛을 마지막으로 보았기 때문입니다. 이제 곧 형을 만나려고 합니다. 형을 만나려고 먼저 사자를 보냈습니다. 종을 보냈어요. 그리고 난 다음에 그 야곱이 도착한다는 얘기를 들었습니다. 그때 에서가 어떤 행동을 하냐? 32장 6절, 32장 6절 말씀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사자들이 야곱에게 돌아와 이르되 우리가 주인의 형 에서에게 이른즉 그가 400명을 거느리고 주인을 만나려고 오더이다. 지금 에서가 야곱을 만나러 몇 명을 데리고 옵니까? 400명을 데리고 옵니다. 여러분, 여러분들의 친척 아니면 여러분들의 형제를 만나러 갈 때 집에서 있는 사람 400명을 데리고 간 이유가 무엇이겠습니까? 그만큼 환영해 주려고 합니까? 혹 몰라서 자칫하면 전쟁이 날 수도 있는 그런 마음으로 올라간 것 아니겠습니까? 400명을 데리고 온다라는 것은 그것은 그냥 맞이하는다는 의미가 아니었습니다. 이때 야곱의 마음이 어떻을까요? 내 형이 나를 보러 오는데 사람들 단초리 20명, 40명 데리고 오는 것도 아니고 전 부대를 데리고 진격하고 있다라는 소문을 들으면 어떤 마음이 들겠습니까? 내일이면 그 형을 만나게 됩니다. 여러분, 잠이 오겠습니까? 내일이면 혹시나 죽을지도 모르는데 여러분 잠이 오겠습니까? 오늘 우리는 얍복강에서 밤을 새워서 주의 사자와 함께 씨름했었던 야곱을 생각할 때에 대단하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우리가 이렇게 씨름했었던 야곱의 모습처럼 이렇게 기도의 열심을 해야 된다, 우리가 이렇게 생각할 때도 있습니다. 그런데요, 우리가 곰곰이 생각하면요, 우리가 야곱의 상황이라면 우리도 그렇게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당장 이렇게 생각해 봅시다. 당장 내가 급한 병에 걸려서 내일 죽어요. 내일 죽어요. 그런데 하나님은 이것을 고칠 수 있어요. 그러면 이 밤에 여러분은 난 내일 죽으니까 나는 두 발 닦고 목욕하고 빨리 자야겠다, 이렇게 생각하시겠습니까? 그렇지 않잖아요. 하나님, 이 밤에 하나님께서 치유해 주시지 않으면 내일 죽습니다. 밤을 새지 않겠습니까? 밤을 새면서 눈물로 기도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이처럼 목숨이 걸려 있으면요, 기도하게 되어 있어요. 내 생명에 위협을 가하게 되어 있으면요, 우리는 기도하게 되어 있어요. 근데 여기서 우리가 집중해야 될 것은 하나님이 어떻게 은혜를 주셨냐는 거예요. 하나님이 어떻게 은혜를 주셨냐, 어떠한 방법으로 은혜를 주셨는가를 우리는 보아야 됩니다. 인간의 열정으로 해결할 일이 있으면요, 이미 풀어졌을 거예요. 그런데 인간의 열정으로 해결되지 않는 것이 있습니다. 인간의 힘으로 풀어지지 않는 일이 있다는 거예요. 그랬을 때 하나님께서 어떻게 역사하시냐? 창세기 32장 24절에서 25절 말씀입니다. 읽겠습니다. 시작. 야곱은 홀로 남았더니 어떤 사람이 날이 새도록 야곱과 씨름하다가 자기가 야곱을 이기지 못함을 보고 그가 야곱의 허벅지 관절을 치매 야곱의 허벅지 관절이 그 사람과 씨름할 때에 어긋났더라. 지금 여기서 알 수 있는 것은 야곱은요, 그 밤에 밤이 새도록 날이 새도록 씨름했었다라고 얘기했습니다. 천사는 나는 빨리 가겠다, 가지 말라, 우리에게 복을 달라 라고 옷가지를 부러잡으면서 씨름했어요. 여러분, 밤새도록 씨름하면 여러분들의 몰골이 어떻겠습니까? 지금처럼 여러분들이 아주 이쁘게 있겠습니까? 그렇지 않잖아요. 밤이 새도록 몸싸움을 하면서 그렇게 쓰면요, 머리냐 몸이냐 땀이랑 옷가지랑 이거 뭐 어마어마하게 사람이 흉측해지게 될 겁니다. 그런데 더더구나 허벅지 관절을 쳤으니, 고관절 부위를 쳤으니 제대로 걸을 수가 없었다라는 거예요. 이제 상상이 되십니까? 밤이 새도록 씨름을 하고 고관절까지 다쳐서 원래 잘 걸었던 사람이 하루아침에 잘 걷지 못하는 자가 되었습니다. 이제 20년 만에 가나안 땅, 자신의 고향으로 돌아가거든요. 금의 환향해도 모자를 파네 밤새도록 씨름하면서 땀 범벅이 되고 그 땀에 거기가 먼지가 얼마나 많습니까? 먼지로 인해서 몸이 다 지저분해졌습니다. 옷가지는 흐트러졌죠. 다리는 절개되었습니다. 그러한 모습으로 누구를 만나요? 형을 만나요. 에서를 만나게 됩니다. 에서를 만날 때 이렇게 얘기하죠. 우리 앞장에 보시면요, 앞으로 보시면 창세기 33장 3절 말씀에, 창세기 33장 3절 말씀에 이런 말씀이 있거든요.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자기는 그들 앞에서 나아가되 몸을 7번 땅에 굽히며 그 형 에서에게 가서 가니, 가까이 가니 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여러분, 지금 야곱은 지금 정말 몰골이 말이 아닌 채로 형을 만나게 됩니다. 형을 만나게 돼요. 형을 만났었을 때 에서는 어떻게 합니까? 20년 만에 돌아왔었을 때 야곱이 아주 금이 환영하고 그리고 많은 재물을 가지고 있으면 저것 봐라, 내 복을 훔쳐가더니 하나님께서 저렇게 복을 주셨구나 라고 시기하고 질투할 수 있었을 텐데 20년 만에 돌아왔었던 그것이 그 동생이 다리를 절고 몰골은 엉망진창으로 해서 형을 만나게 되었습니다. 에서의 마음 가운데 연민이 생겼고 긍휼함이 생기게 되었습니다. 그때 에서는 야곱을 용서하는 은혜를 경험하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생각했었을 때 야곱이 이렇게 밤이 새도록 기도하고 또 다리를 절게 되고 이러한 모습을 보면서 하나님 나에게 왜 이런 고통을 주십니까? 하나님 나에게 왜 이런 어려움을 주십니까? 라고 생각하지만 하나님은 그 모습을 통해서 형과 화해하게 되고 그의 야곱의 생명을 보존하게 되는 은혜를 경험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사람의 열정과 사람의 힘으로 일어났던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방법으로 놀랍게 역사하셨던 것이었습니다. 그러니 우리는 우리 삶 속에 이루어지는 기도의 응답이 내가 원하는 대로 되지 않는다고 낙담하지 마십시오. 내가 하나님, 내가 이렇게 해주십시오, 저렇게 해주십시오 라고 이야기했었을 때 혹여나 야곱처럼 이 허벅지 관절에 어긋나서 다리가 절게 되더라도 하나님은 그것을 통해서도 하나님은 놀라운 역사를 이루어 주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내 뜻대로 응답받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대로 응답을 받고, 내 뜻대로 원하는 대로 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인도하신 대로 바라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신 것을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마음 가운데 야곱과 같은 마음이 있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마음 가운데 우리의 문제가 해결되지 않는 것들이 있습니다. 하나님, 그런 문제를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할 수 있는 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러나 내가 원하는 대로 되는 것이 아니라 하늘의 뜻이 이 땅 가운데 이루어질 수 있도록 바라게 하여 주옵소서. 내가 원하는 대로 되지 않는다고 낙담하거나 낙심하지 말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응답에 감사하며 하나님의 선하심을 목도하는 우리의 인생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